고이 리본은 삼 회차 이십구 번 볼게요. 지금 에프엑스가 x는 일, 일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그래프가 바뀌죠. 하나는 왼쪽에서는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런 꼴의 그래프 중 일부가 될 거고, x는 일의 오른쪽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일인 이런 그래프의 일부가 되겠죠. 근데 지금 가 조건에서 둘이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얘 둘은 이제 연속 이제 x는 일이 연속하고 또 미분 계수도 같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케이스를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x는 일이 얘네들 축과 이제 바, 어, 축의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 여기서 x는 지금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만약 축이 x는 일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얘는 지금 이쪽 부분만 이렇게 올 거잖아요. 지금 에프엑스에서. 그러면 얘는 너무 자연스럽게 x축이 아, 이 그래프의 축이 음 이제 x는 일보다 왼쪽에 있어야지 얘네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 수 있겠죠? 똑같이 만약 축이 x가 일이면 이런 식으로 될 거고요. 이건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만약 두 이제 그래프 개형에서 x는 일이 만약 축의 오른쪽에 있다 이러면은 얘에서는 당연히 x는 일이 축의 왼쪽에 있어야지 이제 연속하면서 미분 가능 이제 미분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음, 얘는 x가 일이 여기 있고 얘는 x가 일이 여기 있죠. 얘를 지금 세 번째 케이스라고 둘게요. 근데 음, 나에서 나 조건은 이건 지금 가 조건을 쓴 거고, 나 조건은 이제 x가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어, 딱 접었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다. 지금 얘네들 일 번, 이 번, 삼 번만 따로 빼오면 일 번은 이렇게 될 거고 이 번은 이렇게 될 거고 삼 번은 이런 식으로 될 건데 이제 나 조건을 만족하는 거 봐야겠죠? 그러니까 x축이 어, 이 그래프랑 만나는 점이 x는 일보다 왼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근이 나오면 뭐 중근을 가지거나 아, 근이 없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번 케이스에서는 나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 여기가 x축 그리고 여기가 점 P이면 되겠죠. 이 번에서는 뭐 지금 P가 일보다 작다 그랬기 때문에 똑같이 일 번이랑 유사하게 여기가 x축, 여기가 점 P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제 x축이랑 중근이 아니기 때문에 얘들이 여기가 만약 P가 된다고 하더라도 어, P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아니라 여기서도 미분 가능하지 않고 여기서도 미분 가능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P가 x축이 아이고, 여기에 여, 이쯤에 있어야지 P랑 한 이제 x축과 한 점의 그래프랑 x축이 한 점에서 만나면서 이제 P에서만 미분 불가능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근데 다 조건, 다 조건을 보면 이제 얘네들을 접은 그래프들이 절대값 에프엑스잖아요. 일 번 케이스에서는 얘가 될 거고 이 번 케이스에, 케이스에서는 똑같이 비슷한데 x는 일에서의 이제 미분 계수만 바꾸, 바뀌는 거죠. 삼 번 케이스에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근데 다 조건은 뭐냐면 y는 에프 일에서 한 번 더 꺾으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게 지금 y는 에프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꺾으라는 소리니까 최종적으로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얘도 비슷하게 이렇게 될 거고 삼 번이 이제 좀 복잡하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y는 에프 일이기 때문에 꺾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 근데 x는 일에서 미분, 미분이 가능하다. 얘는 안 되죠? 왜냐하면 F, x는 일에서 좌, 좌, 좌 미분계수랑 우 미분계수랑 서로 달라요. 왜냐하면 에프 일이 영이 아니니까. 얘는 성립하죠? 얘는 당연히 아니고 일 번과 똑같은 이유에서 좌, 좌 미분계수랑 우, 이, 우 미분계수랑 달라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우리가 찾고자 했던 거는 지금 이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랑 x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 이 두 이차함수가 축이 둘 다 x가 일인 이 경우를 보고 싶었던 거예요. 일단 둘이 연속하다, x는 일에서 연속하다 써줄게요.
써주고 축이 x가 일이다. 그러면 a는 이가 될 거고 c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다 대입하면 b 플러스 일은 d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이게 에프일인 거죠. 됐죠? 근데 에프일의 값이, 값이 최소래요. 근데 지금 아까 그래프에서 봤듯이 에프일은 영보다 커요. 왜냐면 에프일이 영보다 영, 영이 돼버리면 p가 일이 돼버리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p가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프일이 영보다 커야 되는데 지금 b랑 d랑 둘 다 정수라 그랬기 때문에 에프일도 정수죠. 그러면 영보다 큰 최소의 정수 에프일이보다 일이다. 그러면 b가 영, d가 이. 그러면 A, B, C, D가 다, 나와, 다 나왔네요. 그럼 이제 p값 구해야 되잖아요. P는 뭐냐? 에프피가 영인 p 값이었어요. 문제는 p가 일보다 작으니까 이제 이 친구 따라가겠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가 아까 얼마였죠? 이였으니까 이엑스 더하기 b, b가 영이죠? 이게 영인 p 값, 물론 p가 일보다 작다. 얘는 x가 영 또는 이인데 아까 뭐였죠? p값? 그렇기 때문에 p가 영. 자, 그럼 다 나왔네요. F prime a는 아까 이, c는 마이너스 이, p는 영. 지금 f prime 사인데 x가 일보다 큰 범위이기 때문에 얘는 오른쪽 오른쪽 그래프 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의 그래프를 따라가겠네요. 그래서 c는 아까 마이너스, 아, c가 아까 마이너스 이였고 d가 이였죠? f prime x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f prime 사는 육, 삼, 아, 이 번이 되겠네요.